제오십팔 회 경남도민체육대회에 참가하기 위해 함양군 선수단 결단식이 이천십구 년 사월 십구일 오후 두 시부터 고운체육관에서 열렸다. 이날 선수와 임원, 기관단체장 등 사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내빈소개, 국기에 대한 경례, 애국가 제창, 송경열 상임부회장 경과 보고를 하였다. 이어 서춘수 군수가 인사말에서 여러분들은 함양을 대표하는 선수들이므로 최선을 다하여 좋은 결과를 보여주시길 바란다고 말하였다. 뒤이어 황태진 군의장이 축사를 하고 농협 함양군지부에서 칠백만 원과 경남은행 함양지점에서 천만 원의 체육발전기금을 서춘수 군수에게 전달하였다. 또한 선수대표 선서를 한 후 선수단기 전달, 서춘수 군수와 내빈들이 선수들에게 격려의 악수를 하고 기념 촬영을 한 후 거제 종합운동장을 향해 출발했다.
같은 날 오후 여섯 시 거제 실내체육관에서는 거제시장, 경남도의장, 국회의원, 서춘수 군수를 비롯해 경남시장 군수, 단체장, 선수단 임원 등이 모여 만찬장에서 거제 소년소녀 합창단의 축하 공연과 거제시장 환영사, 국회의원 환영사,
하시는 우리 도민 여러분들 또 그제 격려해 주시고
도체의 성공을 기원하는 떡케이크 절단을 하고 건배제의를 하였다.
멋진 메시지로 건배를 함께해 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마지막으로 제외
계속해서 저녁 일곱 시부터 거제 종합운동장에서는 김경수 도지사가 입장하면서 제오십팔 회 경남도민체육대회가 시작되었다.
하동군 선수단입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열아홉 개 종목 사백십
개막식에서 선수단이 기술을 앞장세워 입장하고 함양군은 네 번째로 당당하게 입장하며 이공이공 함양 산삼 엑스포를 홍보하였다.
사통팔달 조성만 도시로 새로운 합천시대를 준비하는 합천군을 지닌 곳들이 참 많습니다. 관람객
입장식에 이어 전년도 우승기를 반납하고 김경수 도지사가 각 시군 선수단의 선전을 바라는 대회사를 한 후 김지수 경남도의장, 박종훈 경남교육감이 축사를 하였다. 마무리 순서로 선수 선서와 심판 선서를 하고 전국체전 성공 개최 성공을 기원하는 조형물 점등식을 하면서 개막식을 마무리하였다.
도우미 안내에 따라 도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전국체육대회.
다음은 함양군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열아홉 개 종목 총 오백구 명의 선수단이 참여를 했습니다. 함양은 경남미래 오십 년 항노화 산업의 선도주자로서 불로장생 이공이공 함양 산삼 항노화 엑스포의 개최이기도 합니다. 함양군에서는 대규모 항노화 산업 육성과 불로장생 이공이공 함양 삼삼 항노화 엑스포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 전 국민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 종합 오 위를 목표로 하는 함양군 선수단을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번 대회 열아홉 개 종목 사백팔십 명의 임원과 선수단이 참가한 합천군 선수단입니다. 합천군은 아름답고 수려한 자연을 자랑을 하고 있으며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된 해인사 팔만 대장경 판전을 비롯한 국보, 보물 등 백육십사 점의 문화재를 보유한 역사와 문화가 면면히 흐르고 있는 곳입니다. 또한 합천군을 관통하는 함양, 울산 고속도로와 함께 남부내륙 고속철도 사업이 확정되는 등 사통팔달 교통망 구축으로 새로운 합천시대를 준비하는 합천군 선수단의 선전을 기대합니다.
이어서 창녕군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창녕군은 영남 최초 삼인운동의 발상지이며 일억 사천만 년 전 태고의 신들을 간직한 원시
힐링 관광의 중심지인 산청군은 민족의 명산 지리산 천왕봉을 품고 있으며 가야문화,
필승! 선수도 가로 열쭉 쉬어.
네, 오늘 제오십팔 회 도민체전을 즈음해서 결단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선수단 여러분, 그동안 훈련도 많이 하시고 이제는 우리 함양의 자존감 또 위상을 이번 기회에 높여야 되지 않나 이 생각해 봅니다. 오늘 결단식 즈음해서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격려하시기 위해서 오늘 많은 분들이 참석했습니다. 예, 바쁘신 중에도 황태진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 전원이 오늘 참석하셨고, 우리 노명환 교육장님, 그리고 정순욱 소방서장님, 또 김우식 농협군지부장님이 참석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체육계에서는 우리 송경열 체육회 상임 부회장을 비롯한 전 부회장님이 다 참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문의시고 원로신 양감용 자문위원님, 또 임명섭 자문위원님, 김강옥 자문위원님, 또 최중곤 자문위원을 비롯해서 기관단체 여러분들이 많이 오늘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이러한 것은 지금까지 우리 함양군이 하위에 맴돌았던 이런 성적을 이번 기회에 중위권으로 끌어올리자는 그런 염원과 또 격려와 성원을 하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모인 것 같습니다. 그동안 여러분 우리 행정에서 또 체육회장으로서 많은 지원을 해주지 못한 데 대해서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헌신적으로 지도해 주신 우리 지도자와 또 임원 여러분, 그동안 노력 많이 한 데 대해서 동호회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 오늘부터 개막식을 해서 사 일간 거제시에서 경남 제오십팔 회 경상남 도민 체전을 개최하면서 필승을 다짐하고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결단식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은 우리 함양군이 열 개 시군 중에서, 군부 중에서 아주 모든 것이 열악하고 또 변변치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의 정신력, 마음, 우리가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각오와 믿음을 가지고 해주시면은 이번 기회에는 좋은 성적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체육인들 여러분들은 국민체육대회가 연례 행사로서 하지만 해마다 순위가 나오고 어떤 시군은 몇이다 몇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지만은 성적을 좀 상향해서 우리 함양군이 이제는 하위권에서 벗어난 함양군이 되게끔 매전의 노력을 해주시고 또 이번 사 일간의 체전에서도 여러분 안 먹고 하면 된다는 그런 일념을 가지고 신념을 가지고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오후 개막식을 비롯해서 사 일간 좋은 성적 거두시고 특히 건강하고 몸을 다치지 않도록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우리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 그리고 기관단체, 사회단체장님들, 또 체육계 원로 어르신들 모두 건강하시고 여러분 파이팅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선수일동 차렷 필승! 결쭉 쉬어.
예, 자랑스러운 선수단 여러분, 그리고 자리를 함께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체육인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그동안 어려운 여건 속에 여러분들 훈련하느라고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또 대회 준비에 예, 열을 쏟아주신 송경열 체육회 상임부회장님 비롯한 우리 부회장님들, 이사님들, 또 체육 그 산하단체 협회장님, 임원 여러분들 노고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 그동안에 운동 기간은 짧았지만은 그동안에 그래도 한 사십 일 훈련해서 열심히 땀을 흘린 보람을 좀 이제 내일 오늘 출전해서 사 일 동안 정정당당하게 우리 군 명예를 걸고 가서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우리 선수단 여러분들은 내년에 우리 불로장생 이공이공 함양 삼삼 항노화 엑스포를 하는 데 가서 또 홍보대사가 해주셔야 됩니다. 내년에 구월에 우리 열리는 항노 엑스포가 성공적으로 치를 수 있도록 우리 선수단 여러분, 임원 모두가 홍보대사가 되어주셔서 홍보도 잘하시고 여러분들 소기의 목적을 또 달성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선수단 여러분, 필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필승 차렷 필승!
아, 사람들은 지금 모두 오늘 밤 변한 듯 주무시고 계시는지 아니라고 기적 같은 생각에 아침을 보려 아침을 보려 하네. 아침을 아침을 사람 어디 갔어? 누군가 깨어나면 내게 대답해줘.
우선 어떤 이유에서든 도정 공백을 초래했던 데 대해서 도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송구하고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저를 믿고 응원해 주신 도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삼백오십만 경남 도민 여러분, 그리고 십팔 개 시군 선수단과 임원 여러분, 그리고 이곳 거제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오십팔 회 경남도민체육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세계 조선 해양산업을 선도하고 있는, 그리고 요즘은 평화와 관광의 도시로 거듭나고 있는 거제시에서 도민체육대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도민들과 함께 다시 축하드립니다. 도민체육대회를 잘 준비해 주신 병갑용 거제시장님과 거제시민 여러분, 여러분, 그리고 지금도 곳곳에서 애쓰고 계시는 자원봉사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바쁘신 중에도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선 이 지역 국회의원이신 김한표 의원님 참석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양산이 지역구시고요. 자유한국당 경남도당위원장을 맡고 계시는 우리 윤영석 의원님께서도 자리를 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거제의 이웃 지역이죠. 통영 고성에 얼마 전에 보궐선거에서 당선되신 정점식 국회의원께도 늦었지만 축하드립니다. 우리 세 분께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분은 박수를 받으셨기 때문에 박수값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 거제시가 염원하고 있는 거제 난대 수목원, 그리고 우리 서부경남 지역, 경남 지역의 오십 년 숙원 사업인 서부경남 케이티엑스가 무사히 조기에 완공될 수 있도록 우리 세 분께서 책임져 나가는 의미에서 여러분께서 박수를 치신 것으로 그렇게 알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경남을 함께 책임지고 있는 김지수 경남도의회 의장님과 그리고 박종훈 경남도 교육감님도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특별한 분 한 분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경남 지역에서 다른 지역으로 나가신 분들을 출향 인사라고 합니다. 우리 출향 인사를 대표해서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최효석 재경 경남 도민회장님 자리에 오셨는데 어디 계신가요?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쪽에 계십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 도의원님, 시의원님을 포함한 많은 내외 귀빈께서 자리해 주셨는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도민 여러분, 도민체육대회는 경남 최대 스포츠 축제입니다. 올해 대회 역시 십팔 개 시군에서 이십팔 개 종목에 일만 명이 넘는 선수단이 참가해 주셨습니다. 오늘부터 나흘 동안 열리는 도민체육대회는 삼백오십만 도민을 하나로 묶는 화합과 통합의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대회 기간 동안에 선수단 모두가 자기 고장의 명예를 걸고 정정당당하게 경쟁하면서 아름다운 승부를 펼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선수들이 그동안 흘린 땀과 노력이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도민 여러분께서 뜨거운 응원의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삼백오십만 경남 도민 여러분, 지난 삼월이었습니다. 도민 여러분께서 힘을 모아주신 덕분에 이천이십삼 년 제백사 회 전국체전이 경남, 그리고 김해와 우리 경남 일원에서 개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난 이천십 년 이후 십삼 년 만에 다시 개최하게 된 전국체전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체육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전국체전 그리고 도민체전을 계기로 도민 누구나 어디서든 더 쉽게 생활체육을 접할 수 있는 그런 경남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생활체육이 활성화되면 전문체육도 함께 발전할 수 있도록 그런 선순환 구조를 반드시 만들어 가겠습니다. 도민 여러분, 스포츠는 경쟁할 때는 치열하게 경쟁하지만 결과가 나오면 깨끗하게 승복하는 그런 스포츠맨십으로 화합과 통합을 만들어가는 그런 장입니다. 이런 공정과 화합의 스포츠 정신을 이어서 우리 경남도 공정하고 공평한 그런 화합과 통합의 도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함께 힘을 합쳐나갑시다. 앞으로 삼 일 동안 아무런 부상 없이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펼치고 좋은 성과 거두어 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대회를 준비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께, 거제시 그리고 체육회 관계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제오십팔 회 경상남, 경상남도 도민체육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서 손님 맞이에 무척 분주하셨을 우리 변광용 거제시장님, 그리고 옥영문 거제시의회 의장님을 비롯한 여러 관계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수고하셨단 말씀, 그리고 감사하다는 말씀 아울러 올립니다. 더, 더해서 그동안 경남 체육의 발전을 위해서 누구보다도 항상 앞장서 주신 분인데요. 우리 김경수 지사님과 아, 그리고 여러 내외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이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 아까 지사님께서도 다 말씀해 주셨지만요. 김한표 의원님, 정점식 의원님, 유명석 의원님, 그리고 경남교육청의 우리 박정훈 교육감님까지 모두 축하드립니다. 더해서 우리 경남도의 오십팔 명의 도의원 중에 오늘 마흔여 분이 지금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 이 도민체육대회가 정말로 경남도 전체의 축제의 장이다라는 것이 실감날 만큼 여기 많은 내외분들이 다 오셨습니다. 여러분과 늘 함께하고 있다는 말씀 아울러 드립니다. 이번 체전이 경남의 힘을 하나로 모으고 새롭게 변화하는 경남의 내일을 앞당기는 역동적인 축제가 되기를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무엇보다 출전 선수 모두가 고장의 명예를 걸고 정정당당하게 경쟁하여 아름다운 승부로 화합과 소통의 장을 만들어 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승리하신 선수분들에게는 힘찬 축하의 박수와 그리고 아깝게 패하신 선수 여러분께는 격려의 박수도 함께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꿈과 용기를 주고 더해서 지역 경쟁력을 높이는 큰 힘을 응집해 나가는 희망의 축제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성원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존경하는 도민과 선수단 그리고 체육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나날이 신록이 짙어가는 이 아름다운 계절에 세계로 가는 평화의 도시 거제에서 제오십팔 회 경남도민체육대회가 열리는 것을 경남교육가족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삼백오십만 도민의 체전 경남도민체육대회는 도민의 건강을 지키고 공동체 의식과 애향심을 높이는 큰 잔치입니다. 스물여덟 개 종목에 걸쳐 이만 명의 선수들이 개인과 고장의 명예를 걸고 열전을 펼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번 대회는 천여 명의 고등학교 선수들도 함께 참가합니다. 경기를 진행하는 임원님과 학생 선수들을 인솔하는 지도자들께서 우리 학생들로 하여금 지나치게 승부에 집착하기보다는 정정당당하게 페어플레이 정신을 펼치며 상대 선수에 대한 배려와 존중의 자세를 익히도록 함께 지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대회 기간 동안 안전에 특별한 관심과 주의를 기울여 주실 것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대회를 준비하고 손님을 맞기 위해 애쓰신 변광용 거제시장님을 비롯한 대회 관계자 여러분, 진심으로 애쓰셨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함께해 주신 세 분 국회의원님, 그리고 도의원님, 시의원님 모두의 참가에 함께 인사를 드립니다. 대한민국 조선산업 허브도시 거제에서 아름다운 풍광을 배경으로 펼치는 나흘간의 열정이 삼백오십만 도민의 우정과 화합을 다지는 스포츠 제전으로 성화되기를 기원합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박성훈 교육감님의 축하의 말씀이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사타사타려와 아이사타사타려와 가나류지산에 구스백산에 하라도지사타려와 하라도지사타려와 신탄수신시에 아사달 주신의 비치와.
어미지야 하늘이시여 이제는 우리를 어미지야.